송 팀장, 거기서 뭐해?
아, 카니발 보고 있는데?
카니발?
어.
아, 더 뉴 보는 거야?
아, 이거 가격 맞잖아. 내가 생각한 가격이 있거든.
아이, 더 뉴 말고 더 뉴 가격에 카니발 4세대가 있다고. 한번 가서 바로 볼래? 가자.
4세대가 맞아?
가보자. 송 팀장, 더 뉴 카니발 가격에 카니발 4세대를.
이거 맞아?
우와, 비싸 보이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즘에 카니발 가격이 엄청 떨어졌거든요. 왜 그러냐? 카니발 4세대가 가격이 무너졌어요. 그냥 물량이 쏟아져 나오다 보니까 가격이 엄청 저렴해서 제가 들고 나왔고요. 자, 이 차량 스펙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요, 2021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96,000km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더 뉴 카니발 가격에 거의 비슷비슷한 가격대에 나와 있는데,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이 너무 가격 빨리 오픈해달라 오픈해달라 말씀하시는 분이 너무 많아서 가격 일단 오픈하고 들어갈게요. 2450만원에 저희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들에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되면은 더 뉴하고는 완전 외관이 달랐죠. 실내 분위기도 완전 달라요. 근데 더 뉴 가격에 2450만원이면은 더 뉴 가격 좀 높은 차들, 가격대 높게 형성된 차들하고 가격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385만원에 추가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프로젝트 LED 램프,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제가 여기서 잠깐 외관적인 모습, 요 카니발 4세대 이 차량이 시그니처 등급이에요. 외관적으로 봤을 때 프레스티지와 다른 점이 없습니다. 완전 똑같아요. 근데 저렴한 가격에 저희가 지금 오늘 우리 구독자님, 시청자님들에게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요. 뒤쪽에 트렁크와 리어 패널이 교환됐다라는 거 미리 고지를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근데 가격은 2450만원이니까 거기에 또 추가 옵션이 385만원까지.
추가 옵션에 대해서는 제가 차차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전면부 설명 이어가 볼게요. 자, 전면 유리 상태 깨끗합니다. 뭐 스톤 칩이라든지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보닛 부분도 너무 깨끗해요. 뭐 스톤 칩이라든지 이런 부분 없이 너무 깨끗한데 오게티가 하나 있어요. 이쪽에 쌀톱만한 흠집이 하나 있다라는 거 빼고는 완벽합니다. 자, DRL과 그 다음에 turn signal 방향 지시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추가 옵션으로 들어간 거고요. 자, 보시게 되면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adaptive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 쓰실 때 너무 좋죠. 자, 범퍼 하단 부위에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뭐 큰 흠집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전면부 상태도 너무 훌륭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운전석 측면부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스타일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서 휠도 보시게 되면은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뭐 시그니처와 똑같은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19인치 타이어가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40%, 30에서 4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휠 상태는 약간의 생활의 흠집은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외관 상태는 깨끗해요. 휀다 부분, 뭐 흠집이라든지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의 리피터 부분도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앞도어 쪽도 거의 기스라든지 흠집을 찾아볼 수 없어요. 거의 깨끗한 상태를 <laughs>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뒷도어도 깨끗합니다. 너무 깨끗한데요? 완전 따봉인데요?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도 한 30에서 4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휠 상태는 완전 깨끗해요. 흠집이라든지 이런 부분 없이 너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커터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뭐 중고차로 봤을 때 100점 만점에 한 95점 정도 주고 싶습니다. 그 정도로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카니발은 또 뭐 트렁크 쪽 후면부가 또 멋있잖아요. 4세대는. 자, 그럼 후면부로 가볼게요. 가시죠. 자, 2021년식 카니발 4세대 차량 후면부에 나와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가 96,000km 정도 주행을 했고요. 디젤 차량입니다. 그리고 9인승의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뒷모습도 다 보시게 되면은 LED 헤드램, LED tail lamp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테일 램프 흠집이라든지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자로 된 테일 램프가 너무 멋스러운 차. 너무 이쁘죠. 자, 그리고 뒤쪽 보시게 되면 뭐 흠집이라든지 뭐 기스라든지 이런 부분 없이 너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또 말씀을 드려야 될 게 뭐냐면, 당연히 후방 센서는 들어가 있고요. 아까 사고 난 부위가 있다고 했잖아요. 이 트렁크가 교환이 됐어요. 트렁크가 교환이 되고, 뭐 리어 패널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 가지고, 리어 패널 같은 경우에는 운전하는데 전혀 지장 없는 부분이라는 게 뭐냐면, 범퍼의 바로 뒷부분, 이쪽이 이제 리어 패널이라고 하거든요. 요 셋 부분. 요게 이제 리어 패널이에요.
아, 네.
그래서 운행하시는 데는 정말 지장이 없고, 뭐 요렇게 디싸고 있는 차들 구매를 하시면 너무 가성비 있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이 차량보다 좀 더 저렴한 차량들도 많이 있어요. 하지만 이 차가 특별한 이유가 뭐냐면 추가 옵션이 385만원, LED 프로젝션의 스타일의 컴포트가 들어갔기 때문에 뭐 실내에도 내비게이션 12.3인치 유보 내비가 들어가 있고, 기아 카페이, 그리고 뭐 카플레이어, 예, 들어가 있습니다.
카플레이 들어가 있죠? 네. 카페이도 들어가 있고. 근데 서팀장님, 요게 카니발은 승용차처럼 된 게 아니라 이렇게 꺾이잖아요.
네. 네. 예.
그러면은 뭐 뒷부분 사고가 있으면 요 패널 아까 말씀하신 거 정도는 뭐 들어갈 수도 있겠네요.
아우, 당연하죠. 뭐 살짝 툭 부딪혀도 범퍼의 바로 뒷부분이라서, 예, 크게 중요하게 생각 안 하셔도 되는 부분이라서, 예, 저희 킹카 구독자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아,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너무 말이 많아졌어요. 그럼 바로 보조석 측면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보조석 측면부에 와 있고요.
가시죠.
자, 타이어 트레이드는 30에서 40% 정도, 예, 조금 아쉽게 남아 있고요. 자, 휀다 부분에 뭐 흠집이라든지 이런 부분 크게는 없는데 요게 약간의, 예, 흠집이 있어가지고 손톱만한 크기로 흠집이 하나 있습니다. 손톱 한 반 정도 되는 크기의 흠집이 하나 있다라는 거 고지를 해드리고요. 자, 사이드미러의 리피터에도 살짝의 흠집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앞도어 쪽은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뒷도어도, 예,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약간의 붓터치 하나 정도 들어간 거 보여지고 있고요. 자, 쿼터도, 예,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휠 상태는 오, 너무 깨끗한데요. 약간의 뭐 끝부분에 주차 기스는 조금 있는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이드도 한 30% 정도 아쉽게 좀 남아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2,450만 원입니다. 제가 여기 휠 상태를 말씀 안 드렸는데 이쪽에도 살짝의 흠집이 있는 거는 제가 사진을 첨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리어 패널과 그 다음에 트렁크가 교환이 돼 있지만 너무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가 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만 좀 감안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자, 구매하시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성능 기록부 한번 고지를 해드려 볼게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딱 보시게 되면은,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트렁크와 저 리어 패널이 교환이 됐다라는 거 고지를 해드리고요. 또 두 번째 장이 중요하죠. 두 번째 장 보시면 쭉 보시면, 오, 예, 미세누유 한 방울 없이 깨끗한 차량이고요. 대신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직 신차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엔진 미션 보증이 남아 있고요. 5년에 10만까지 보증이 남아 있고요. 자, 이 차량 96,000km 정도 주행을 했고 출고가 20년 8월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8월 달까지 예, 한 4,000km 정도 그렇게 넉넉하게 남아있지는 않지만, 예, 그래도 요 정도 남아있으면 미리 정비를 보실 수가 있어서, 예, 또 그런 부분이 또 이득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또 실내가 또 아주 이쁘죠. 더뉴 카니발보다는 이쁜 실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물론 더뉴 카니발도 좋지만 저 같으면은 약간 비슷한 가격이면 4세대 갈 것 같아요. 우리 킹카 구독자 시청자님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자, 한번 실내 구경하러 가시죠. 가시죠. 카니발 실내 안 볼 수가 없겠죠? 딱 보시면은 새들 브라운, 어우, 시트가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화사하고, 뭐 시트 상태도 보시게 되면 해지거나 찢어지는 곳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이 차량 보시게 되면은 뒷열에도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오, 이게 따봉인 것 같아요. 자, 탑승을 해서 제가 또 설명드릴 부분이 있으니까 또 탑승을 해볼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또 좋은 점이 뭐냐, 2열까지 통풍 시트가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문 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서 보시면, 예, 통풍 시트, 열선 시트 2열까지 다 들어갔다라는 거, 그 다음에 독립 에어컨, 뭐 이건 더뉴 카니발하고 똑같죠. 자, 보시게 되면 12V 시거잭이 적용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이렇게 USB 충전 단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2열까지 배려를 해서 380만원에 385만원에 추가 옵션이 들어갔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안에 들어와가지고 3열 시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3열 시트도, 예, 해지거나 찢어진 곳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 또 USB 충전 단자가 3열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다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은 또 자랑을 해야 되겠죠. 자, 시트 상태도 너무 좋고요. 2450만원에 이런 차량을 만나보실 수 있을지 없을지는 <laughs> 한번 우리 구독자님들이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 상태는 너무 끝내줍니다. 그러면 앞열, 그러면 1열로 한번 가볼게요. 1열 가시면 당연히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자, 1열에 도어 트림 상태 보시면 깨끗하죠, 완전. 야, 이게 보시게 되면 이뻐졌어요. 4세대부터 너무 이뻐졌죠. 자, 보시게 되면은 윈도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윈도우 이음 없이 잘 내려가는 모습, 잘 올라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2열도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2열도 예, 잘 내려가고 잘 올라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전동 사이드 미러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 미러도 이음 없이 잘 접히고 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한 가지 빼놓은 게 있는데 이 차량 용도 이력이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셔서 감안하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시트, 운전석 시트 상태는 뭐 약간의 뭐 이렇게 주름져 있는 부분 빼놓고는 흠집이라든지 찢어지거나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멋진 카니발 4세대 실내에 들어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실내 상태는 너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대시보드랑 이렇게 주변 쫙 둘러보시면 아주 깨끗해요. 역시 연식이 2021년형이잖아요. 20년 출고, 20년 8월 출고지만 실내 상태는 아주 깨끗한 상태, 아늑한, 뭐 시트, 새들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돼서 아늑하고 포근한 느낌을 확 물씬 풍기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쪽부터 차선 이탈 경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차체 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면 정확한 주행거리는 96,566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이고요. 계기판상에 뭐 경고등이라든지 이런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핸들 스티어링 휠 상태 보시면 깔끔해요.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뭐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이쪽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댑티브 크루즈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제 ECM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에 끼는 겁니다. 자, 이쪽에 보시게 되면 유보가 들어가 있다는 거. 유보 들어가 있으면 이제 겨울철이나 여름철에 시동을 먼저 걸고 뭐 따뜻하게 한다거나 차갑게 한다거나 그런 부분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뭐 누가 차 훔쳐가도 <laughs> 위치 추적도 되고요. 유보가 짱인 것 같아요. 자, 유보가 들어가 있으면 뭐다? 정품 내비 12.3인치의 정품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정품 내비게이션 12.3인치의 디스플레이를 갖고 있고, 또 여기 아까 말씀드린 기아 카페이가 적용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안드로이드 오토, 뭐 애플 카플레이어도 당연히 적용이 되고요. 이렇게 터치감도 아주 좋죠. 자, 이 진짜 더 뉴 카니발하고 이 차량하고 고민할 게 없는 게 뭐냐면 실내가 너무 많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차체도 전고도 낮아졌기 때문에 따로 사이드 스텝을 적용을 안 해도 되고, 그런 점이 4세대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실내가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진짜 <laughs> 물론 더 뉴 카니발도 제가 많이 판매했지만 비슷한 가격대라면 저는 제 의견입니다. 저는 4세대를 택할 것 같아요.
차는 신형이죠.
그러니까요. 너무 디스플레이가 너무 예쁘잖아요. 그쵸? 밑에 오시게 되면 듀얼 오토 에어컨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당연히 스마트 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USB 포트 2개 들어가 있고요. USB 단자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어 노브 들어가 있고요. 그립감도 너무 좋습니다. 자, 저희가 뭐 미션 튕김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는지 사전에 봤을 때 그런 부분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고요. 아직 뭐 기아에서도 엔진 미션 주요 보증이 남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크게 걱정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스마트 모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자 파킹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 auto hold. Auto hold 기능은 아시죠? 뭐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고 악셀을 살짝 밟았을 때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휴식 시간, 뭐 정차했을 때 잠깐의 발에게 휴식을 줄 수 있는 장치가 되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2구 컵홀더 적용이 되어 있고요. 차량 키는 한 개만 있습니다. 키도 멋져졌죠. 더 뉴에 비해서 멋져졌고, 그 다음에 자, 밑에 보시게 되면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보조석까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2열까지죠. 2차 2열까지 통풍 시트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예, 열선 핸들 들어가 있고요. 전방 주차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예, 이거는 주차 보시면 오, 후방 카메라 화질 아주 깨끗하게 나오는 <laughs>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Auto and stop 들어가 있습니다. 자, 뭐 이 차량 옵션이 그렇게 풍부하지도 않지만 그래도 꼭 필요한 옵션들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2450만 원이라는 저렴하게 만날 수 있는 더뉴 카니발, 아, 더뉴 카니발이죠. 4세대 카니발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러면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자, 우리 덕담은 하고 가야죠. 자, 우리 구독자님들 소원 성취하시고 만수무강하시고 만사형통하십시오. 감사합니다.